헌신 예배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능력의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 샬롬입니다. 여호와 샬롬이라는 이 말은 아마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여호와 샬롬이 무슨 뜻입니까? 평화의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평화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요, 히브리어로는 샬롬, 헬라어로는 에이레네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 샬롬이라는 이 단어를 헤어질 때 하는 인사말로 사용하였고, 그 뜻은 어떤 사람의 총체적인 안녕을 물어보거나 특별히 하나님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지는 안녕을 뜻하는 단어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샬롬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인사말이 된 것입니다. 우리 같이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인사해 볼까요? 샬롬, 샬롬. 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인사말이 샬롬이라는 인사말입니다. 자, 이처럼 오늘 우리는요, 이 샬롬, 즉 평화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먼저 질문을 한번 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언제 평화를 느끼십니까? 이 평화라는 것은요, 고요한 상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평화의 반대말로는 분노와 같은 격렬한 감정, 파괴와 혼동이 가득한 상태, 즉 예를 들어 전쟁과 같은 상태가 평화와는 반대가 되는 단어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서 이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먼저 개인 간의 평화는요, 화합과 일치의 상태에서 나오고요. 그래서 평온이나 평정의 상태가 개인의 평화의 상태입니다. 그리고 집단 간의 평화는 전쟁이 없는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전쟁이 없는 상태, 분쟁 또는 갈등이 없는 상태가 평화라고 한다면 우리는 이 세대에서 과연 평화를 누릴 수 있을까요? 2022년도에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아직도 수차례의 전쟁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북한은 계속해서 우리를 도발해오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이 오물풍선을 막 보내면서 위협을 가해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공주에 오기 전에요, 새벽에 잠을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북한이 도발한다는 내용의 경고 메시지가, 그 재난 문자가 와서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에 오보이긴 하였지만 지난번에는요, 서울 지역에 경계경보가 발령되었어요. 대피하라는 문자가 실제로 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자를 저도 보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두려움에 떨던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러한 일들을 겪으면서 정말 이 전쟁이라는 것이 어쩌면 남의 이야기가 아닐 수도 있구나라는 두려운 마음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쟁뿐일까요? 우리 사회 속에는 수많은 이념의 갈등으로 인해 분열되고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요, 실제로 지금 미국에서는요, 동성애를 찬성하는 교회와 찬성하지 않는 교회가 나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교회는 정말로 심각한 분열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뿐 아니라 요즘 시대는 그 어느 때보다 가정이 무너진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도 교회 학교 사역을 하다 보니 정말 가정이 무너진 자녀들이 정말로 많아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전쟁이 없는 상태, 분쟁 또는 갈등이 없는 상태가 평화라고 한다면 정말 우리는 평화롭지 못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사회 속에서 평화라는 것이 정말로 가능한 것일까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나 평화를 원합니다. 갈등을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도 모두 다 평화로우시길 원하십니까? 그래서요, 많은 사람들이요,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평화를 누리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합니다. 서점에 가면 수많은 평화에 관한 책들이 나오고 있고요, 수많은 강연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이들은 평화를 누리기 위해 여행을 다닌다라고 하고요, 또한 요가와 같은 마음 훈련을 통해 평화를 얻고자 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요가가요, 인도의 힌두교의 수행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처가 요가 수행을 해서 경지에 올랐다고 해서 시작된 게 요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가끔가다 이 요가가 하나의 운동이라 말씀하신 분이 계시는데요, 그 시작과 기원 그리고 진행되는 그런 내용들이요, 부처, 그런 불교에서 기원된, 힌두교에서 기원된 거기 때문에 신앙과 믿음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평화에 관련 책, 평화에 관한 강연, 여행이나 요가와 같은 수련을 통해 평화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가 단언컨대 이러한 것들을 통해 얻은 평화는 일시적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세상이 말하는 평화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평화입니다. 그런데요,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평화를 준다라고 말하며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목마를 때 마시는 바닷물과 같습니다. 잠시의 갈증을 해결하는 듯하지만 이후에는 더 극심한 고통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큰 자극을 찾고자 노력하게 되고, 그렇게 사람을 수렁에 빠뜨리는 것이 마귀의 계략이며 마귀가 사용하는 세상의 평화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떠한 평화를 얻기 위해 노력하고 계십니까? 혹시 마귀가 주는 평화에 속아, 세상이 이야기하는 평화에 속아서 그것을 누리며 구하며 만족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진정한 평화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는 무엇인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 그 해답을 얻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사사기입니다. 오늘의 그리고 주인공은 기드온입니다. 본문의 말씀의 배경을 말씀드리면 미디안 족속들은요, 추수 때가 되면 이스라엘을 찾아와서 그들이 파종한 것을 빼앗아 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가꾼 그 곡식들, 먹을 것이며 양이나 소, 나귀 남김없이 모두 약탈해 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궁핍함은 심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를 부르십니다. 상수리 나무 아래 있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때 기드온은 미디안에게 들키지 않고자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숨어서 눈치를 보는 겁쟁이와 같은 기드온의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숨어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사자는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6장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매. 아멘. 누구보다 겁이 많고 두려움에 떨던 자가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드온에게 하나님의 천사는 와서 너는 큰 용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말하자 기드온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13절 전반절의 말씀입니다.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나이까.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우리가 고통을 받고 있습니까? 라는 절규의 표현인 것입니다. 왜 우리가 미디안의 압제에 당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함께 한다고 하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13절 이후에 보면 기드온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나이다 하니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셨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다라고 기드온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향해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미디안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라며 다시 한번 권면하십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기드온은 내가 무엇으로 그들을 구원합니까? 나는 극히 약하고 가장 작은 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이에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기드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니까 미디안 족속을 치는 그것이 한 사람을 치는 것과 같이 쉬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계속 말씀하셨지만 기드온은 끝까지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자에게 나에게 표징을 보여주세요 라고 요청하게 됩니다. 이에 그 하나님의 사자가 시키는 대로 기드온은 가서 염소 새끼 하나와 가루 한 에바로 무교병을 만들어 고기를 소쿠리에 담고 국을 양푼에 담아가지고 옵니다. 이에 하나님의 사자가 그것을 바위 위에 올려놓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에 기드온이 그대로 하니까 하나님의 사자가 손에 잡은 지팡이로 그 끝을 고기와 무교병에 대니 바위에서 불이 나와 그것들을 살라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떠나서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러한 표징을 경험한 기드온은 자신이 하나님의 사자를 대면하여 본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슬퍼합니다. 왜냐하면 구약시대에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는 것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면 어떻게 됐는지 아시나요? 죽었습니다. 네, 죽음을 맞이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려워 떨고 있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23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을 안심시키시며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일을 경험한 기드온은 그곳에 제단을 쌓고 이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하나님의 이 평화를 얻고 그 후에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우상들을 찍어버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겁쟁이였던 기드온은 여호와 샬롬 하나님을 경험하더니 가서 그 우상들을 찍어버리게 됩니다. 엄청난 일을 감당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겁쟁이였던 기드온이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게 되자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이야기하는 여호와 샬롬입니다.
처음에 기드온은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불안해하고 겁쟁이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었던 것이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는 먼저 다가오시고 말씀하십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멘. 이러한 말씀에서 계속해서 불안해하는 기드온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하리라 말씀하여 주시며 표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증거를 보여주십니다. 이러한 일을 통해 기드온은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여호와 샬롬이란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진정한 평화가 무엇입니까? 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믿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평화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어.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평화, 평화로다 내어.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할렐루야. 평화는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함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 여호와 샬롬의 평화가 하늘 위에서 우리에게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강대한 적의 압제로부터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던 기드온의 모습이 어찌 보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같아 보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정말로 평화로울 수 없는 이 시대 속에서 또한 우리를 위협하는 거대한 적의 압제로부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놓치고 잃어버리고 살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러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며 무서워하며 낙심하며 절망하며 원망 불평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내 삶 속에 느껴지지 않는다고, 경험되어지지 않는다고, 나의 상황과 환경은 그렇지 못한다고 그 하나님을 부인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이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다가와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임마누엘 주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시간과 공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여호와 샬롬입니다. 마가복음 4장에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배를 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큰 광풍이 일어나고 물결이 배에 부딪혀 물이 배에 가득 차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이에 겁에 질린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면서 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않으십니까? 라며 예수님께 원망합니다. 왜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두렵고 불안한 상황인데 왜 해결해 주지 않으시냐며 원망하는 것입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셔서 바람을 꾸짖으시고 바다더러 잠잠하라 말씀하시니 바다는 잠잠하게 됩니다. 이러한 일이 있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4장 40절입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처한 상황은 죽음을 코앞에 두고 있는 무섭고 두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두려워 떠는 것이 어찌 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이 없음을 꾸짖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들과 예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과 예수님께서는 함께 하셨는데 바다도 잠잠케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 옆에 계셨는데도, 평화의 주님이 함께 하셨는데도, 내 눈앞에 예수님이 계셨는데도 그들은 믿음으로 예수님의 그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두려워하였던 것입니다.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돌이켜보길 소망합니다. 평화의 주님, 우리에게 평화를 주십니다.
이러한 주님이 옆에 계시는데도 믿음이 없어서 제자들과 같이 그 평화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우리의 삶이 아닌지 돌이켜보는 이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믿음이 없어 평화의 주님이 계시는데도 평화를 주시는데도 불안에 떠는 그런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샬롬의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전혀 평화로울 수 없습니다. 여러 전쟁과 갈등과 우리를 압제하는 적들이 호시탐탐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탄 배가 광풍을 만나 휘청이듯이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미디안과 같이 정말 평화롭지 못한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평화보다는 두렵고 불안한 것이 지극히 당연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 우리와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는 여호와 샬롬, 평화의 주님이십니다. 평화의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두려워 말라 말씀하시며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 여호와 샬롬의 그 평화가 하늘 위에서 우리에게 찾아오는 줄 믿습니다. 여호와 샬롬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강의 평강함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예배하시는 여러분, 믿음으로 여호와 샬롬 주님이 주시는 그 평화를 가지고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 나아가 여호와 샬롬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이들이 두려워 떨고 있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찾고 있습니다. 갈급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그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그 평화를 전하는 평화의 전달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함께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 평화를 누리는 이 한 주간이 되시기를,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어디서와 함께 하셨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어 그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회개하며 돌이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주님을 구하는 이들에게 여호와 샬롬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찾아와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큰 용사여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하여 주시는 줄 믿사오니 우리가 믿음으로 여호와 샬롬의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에 나아가 두려워 떠는 자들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평화를 증거하는 평화의 전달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 이 시대 가운데 정말 평화를 찾고 구하는 이 시대 가운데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 증거하는 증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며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